김명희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중독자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특징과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편에서는 거기에 관련된 어떤 치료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한꺼번에 하려고 했더니 너무 양이 많아서 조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그 전우원 씨에 관련된 영상을 8편을 올렸네요. 보니까 첫 번째가 모든 것을 내려놓으니 죄가 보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우원 유년기 심리분석, 세 번째는 전우원과 아버지, 네 번째는 전우원의 상처와 분노, 다섯 번째는 진실한 청년 전우원, 여섯 번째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내 맘대로 온갖 죄를 점점점, 일곱 번째는 전우원의 불구속과 탄원서, 여덟 번째는 전우원 선처 바랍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무슨 책에, 한 권의 책의 챕터처럼 느껴지기도 하네요. 자, 근데 오늘의 영상은 전우원 씨를 위한 영상이라기보다 다양한 중독 매체에 빠져있는 젊은 청년들을 위한 그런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올린 영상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저의 그 책 중에 아동청소년 이상심리와 상담이라는 책에 있는 그 챕터 20에 있는 중독자들의 어떤 중독의 과정이라든가 중독의 가정이라든가, 그러니까 과정과 가정, 패밀리, 그 다음에 이제 중독의 어떤 특징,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중독 매개체들, 그 다음에 중독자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증상, 그리고 이제 치료, 뭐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을 지금 짧은 시간에 다 다룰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중독자의 어떤 흔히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한 학기 내내 해야 될 강의 내용을 10분 안에 한다는 건 사실 무리죠. 자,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훑어나가겠습니다. 네, 중독자들의 어떤 특징을 보겠습니다. 모든 논리와 이성을 초월하는 충동과 통제가 되지 않는 행동을 한다. 그 다음에 물질 중독과 행위 중독이 있다 그랬죠. 있다 그랬죠. 제가 어저께. 그러니까 이제 물질 중독은 알코올이나 마약이나 카페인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물질 중독에 들어가는 거죠. 뭐 음식 중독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행위 중독은 성 중독. 그 다음에 이제 애정 중독, 관계 중독, 무슨 뭐 쇼핑 중독, 그 다음에 인터넷 게임 중독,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행위 중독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물질 중독에서도 알코올과 이제 약물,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 이제 마약, 거기에 중독된 증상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물질이나 행동 과정에 이제 집착을 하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무기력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그 예민한 어떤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때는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려니까 쉽지는 않네요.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중독 사이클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중독의 몰입이, 그러니까 중독 매개체에 의해서, 매개체라는 것은 뭐 술이라든가 마약이라든가 뭐 성중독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애정 중독이라든가 이런 어떤 매개체에 이게 빠져가는 어떤 사이클 과정을 얘기하는 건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일단은 이제 역기능 가정을 제가 예로 들었고, 역기능 가정이라는 것은 이제 부모가 있으나 부모의 역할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부성실조의 가정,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으나 아버지 역할이 없는 가정, 모성실조의 가정, 어머니가 있으나 어머니의 그 역할이 없는 모성실조의 가정, 뭐 이런, 그리고 가족관계가 이렇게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역기능으로 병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가정을 우리가 역기능 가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역기능 가정에서 다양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스트레스의 고통을 받다가 어느 날 거기에 이제 고통 가운데서 그것을 벗어나고자 하다가 이제 이런 어떤 중독의 매개체를 만나서 물질 중독이나 행위 중독에 빠진다. 이렇게 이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제 올렸던 내용에서. 자, 그래서 오늘은 중독자의 특징이 뭐냐면 충동적이고 통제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물질이나 행위 중독에 이렇게 집착하고 이제 몰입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무기력하죠. 무기력한 상태. 그러니까 우울증을 동반하게 되기도 하고, 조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울증이죠. 그리고 자기 학대나 자기 폄하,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상당히 파괴적이면서 그냥 부정적인 자아상이라 그럴까요? 먼저 그런 것을 갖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진정한 자기의 성찰이 어렵죠. 진정한 자기 탐색이나 감정으로부터 이제 도피하려고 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그 중독에 그 빠지는 중독 매개체에 빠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쾌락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자기의 고통과 다양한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술을 접하고 마약을 접하고 뭐 다양하게 이렇게 되면서 그 중독 사이클에서 이제 쾌락 시스템이 이제 형성이 되는 건데, 이제 그 부분은 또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딱 여기에만 포커스를 해야 한 10분에서 15분 내에 끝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기 성찰이 어렵고 자기 탐색도 어렵고, 그리고 자기 학대나 자기 폄하, 자기에 관한 부정적인 어떤 자아상으로 해서 자기를 파괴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증오를 하게 되죠. 그리고 억압된 분노, 그러니까 상당히 그 분노의 어떤 감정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런가 하면 또 수치감과 죄책감도 갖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단 현상이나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중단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일단은 이제 뇌가 손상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또 나중에 또 조금 더 그 부분만 따로 떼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독은 항상 파괴적인 쾌락을 가져온다. 쾌락도 가져오지만 잊어버리게 하는 거죠. 네, 그 순간. 그래서 이제 알코올 중독자들은 그냥 하루에 꼭 술을 먹지 않으면 아무 생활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뇌가 망가지는 거죠. 중독이 주는 깊은 죄책감과 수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독에 대한 깊은 부인과, 그러니까 아니야라는 거죠. 부인과 그다음에 기만, 그다음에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가족들한테 자기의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지가 않죠. 그래서 철저하게 이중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망상, 그다음에 이제 철저한 자기 사적인 어떤 생활에 대한 비밀을 이제 가지게 된 이중적인 생활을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의 결과로 중독자는 은폐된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중독자들은 은폐된 이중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가족들하고 잠깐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삶의 모습을 가족들이 걱정하니까 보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리고 또 철저히 숨겨야 된다는 것을 본인들이 생각하는 거죠. 중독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진실을 절대로 은폐된 이중적인 삶을 통해서 말하지 않는다는 거. 좀 더 수치스러운 중독인 경우에는 특히 더하죠. 특히 마약 같은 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일어난 일을 축소하거나 부인하거나 그다음에 거짓말하게 되는데, 중독자 스스로 어둡고 비밀스러운 생각 속에 질병이 자리 잡게 되고 밝고 분명하게 빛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이렇게 관계를 하는 게 아니라 상당히 은폐적으로 관계를 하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중독을 걸린 사람은 또 그 주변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함께 중독자가 되게끔 하는 그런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친, 남친, 남편이 했을 때도 아내도 중독을 하게 해서 이제 그걸 피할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우리 같이 중독이 되자 뭐 이런 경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따르는 이제 방어 기제라는 것이 작동이 되는데, 중독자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증상은 뭐냐면 억압된 감정이에요.
제가 설명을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그냥 제 책에 있는 것을 그냥 간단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억압된 감정은 치료 과정에서 반드시 표면화되어야 돼요. 그래서 심리치료를 받을 때 그 내면에 있는 자신의 어떤 그 부정적인 감정이 됐든 어떤 아픔이 됐든 상처가 됐든 이것을 다 끄집어내서 이렇게 표면화시키는 그런 작업이 이제 필요한 거죠. 이제 치료 과정에서 꼭 필요하다. 그리고 이것은 경험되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 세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가 경청의 단계죠. 그러니까 1에서 10회 얘기를 한다면 한 3, 4회기까지는 주로 그 상대 내담자 이야기를 아주 적극적으로 경청을 해주는 거죠. 경청을 하고, 그다음 단계는 이제 공감의 단계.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가졌든지 간에 옳고 그른 걸 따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감정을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이렇게 공감해주는 단계를 이제 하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직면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죠. 이것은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됐고, 당신이 오죽하면 그렇게 했겠냐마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해서 자신을 좀 깊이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직면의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치료가 이루어지는 거죠. 공감만 해주고 네 잘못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되면은 치료가 이루어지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전우원 씨의 그 영상에서는 경청과 공감 단계까지만 한 것이고, 직면의 단계는 제가 들어가지는 않은 단계죠. 자, 중독성 매개체로 감정을 억압하고 질식시키는 것은 중독의 중요한 특징인데, 이것은 주로 상처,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그런 이제 상처, 트라우마라기보다는 쓴뿌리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상처와 그다음에 분노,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상처에 대한, 그래서 거기에 대한 또 분노, 그다음에 죄책감, 그리고 수치감, 그리고 적개심, 이러한 정서가 이제 이렇게 깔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것이 이제 억압된 상태에서 이제 이러한 것이 이제 심리 상담이나 이렇게 상담을 할 때 이제 표면화시켜서 스스로가 그것을 전부 끄집어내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말을 하게끔 하는 거죠, 저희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죄책감이죠. 그래서 중독자는 죄책감과 수치감을 깊게 느낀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치감은요, 뭐 내가 뭔가 잘못되고 비정상적인 일탈 행동을 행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생기는 고통과 수치감과 자기에 대한 혐오, 그다음에 자기 거절, 자기 증오를 이제 포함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불안이나 그 죄책감이 병리적인 것이, 정신병리적인 것이 아니듯이 모든 수치감이 병리적인 것은 아니다. 네, 이렇게 죄책감과 수치감을 막 병리적인으로 봐서 정신병원에 입원해야 돼, 이제 이렇게 보지는 않죠. 저희 상담할 때는. 그러나 지나친 수치감은 병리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나치게 자신을 학대하는 거는 이제 정신병리적으로 보고 치료를 좀 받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치감은 모든 중독의 뿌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노. 예, 분노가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분노는 중독의 배후에 뚜렷하게 잠재되어 있는 문제로서 자신을 향한 분노, 또 타인을 향한 분노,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한 분노. 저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될 존재인데 왜 제가 세상에 태어나게 했습니까? 더군다나 이런 가정에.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러한 분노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 계속해서 실패하는 자신에 대한 자기가 하려고 하려고 해도 잘 되지가 않고 자신에 대한 어떤 실패, 상실감 이런 거에서 오는 자기감, 이런 거에서 오는 어떤 그 자신에 대한 분노와 함께 비관주의, 그 다음에 짜증, 우울, 좌절감, 그 다음에 상처, 적개심, 쓴뿌리, 그 다음에 증오심, 그 다음에 여기 또 빠질 수 없는 게 무기력, 그다음에 게으른 거죠. 그 다음에 성급함, 그 다음에 시기 질투, 우울증 등은 분노와 함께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울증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는 분노도 있고 증오심도 있고 적개심도 있고 좌절도 있고 자기를 향한 어떤 부정적인 그런 정서들을 함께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개심. 타인으로부터 상처를 입을 때 통상적으로 따라오는 감정은 주로 상처받았다는 감정하고 화나는 감정이죠. 아니 왜 나한테 저 사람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 분노. 그 다음에 부모가 돼서 이게 지금 잘하는 짓이야? 뭐 이렇게 적개심, 쓴뿌리, 증오심, 그 다음에 살인의 순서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타인을 향할 때는 살인이 되는 것이고 자신을 향할 때는 이제 자살이 되는 거죠. 부모나 배우자, 직장 동료, 다른 중요한 인물들에 대한 적개심은 중독자의 삶에 흔히 나타나는데요. 쓴뿌리는 대부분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에서 비롯되고 이것이 어떤 중독 매개체를 향해서 집착을 하면서 중독으로 발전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가 이제 손상이 되는 거죠. 정상적인 관계가 잘 힘들어요. 그래서 신뢰와 존중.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정말 그 순수한 어떤 사랑, 안전한 애착관계 속에서 이렇게 사랑을 받은 경험이 없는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신뢰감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신을 사랑하는데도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좋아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닐 거야. 아마도 나의 육체를 원하는 걸 거야. 아니면 나의 그 무엇을 원하는 것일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순수하게 상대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손상된 damaged relationship을 갖는 사례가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신뢰와 존중, 친밀감 등을 저버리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관계가 손상이 되겠죠. 그래서 중독자들은 참된 사랑이라든가 친밀감과 존중감, 그리고 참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의 외롭고 고독함을 그 파트너와 있을 때 그걸 달래는 것이지 진정한 사랑으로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뢰는 중독의 기만성에 의해서 심각하게 손상을 입겠죠. 그리고 중독자는 자신도 타인의 사랑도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과연 저 사람이 뭐 사랑해? 그건 아닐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잃어버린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정말 긴 시간과 어려움이 따르겠죠. 그래서 정말 그 노력, 어떤 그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내가 당신을 정말 혹은 내 자녀를 이렇게 사랑합니다라는 것을 확신을 자꾸 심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타인의 사랑도 받아들일 수가 없지만 내가 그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어린 시절의 상처나 즉 성학대 또 아동학대 이런 동반 의존성, 10대의 어떤 그 문란한 성생활, 그 다음에 성병, 적개심, 그 다음에 무지함, 그 다음에 비합리적인 신념과 왜곡된 사고, 그리고 거절에 대한 두려움. 거절을 많이 당했던 사람은 사람을 깊이 사랑하기가 어려운 게 또 거절당할까 봐 이제 거기에 대한 두려움, 그 다음에 죄책감과 수치감과 다양한 스트레스, 애정과 친밀감이 없는 섹스를, 그냥 쾌락을 위해서 하는 섹스와 같은 것들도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제가 너무 길게 하면 뭐랄까 듣는 사람도 끝까지 다 안 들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중독자들의 특징과 중독자들의 흔히 나타나는 증상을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그 손상된 뇌를 과연 회복하고 치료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네, 치료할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